오늘은 비 소식이 있었는데 날씨가 그냥 흐리네요. 어제는 참 내가 이 아파트에 같이 사는 교수님이 있는데 함께 이렇게 술을 한번 하고 싶었던 분인데 어제는 시간이 있어서 함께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내가 초대했는데 내가 동작에 떠가지고 교수님이 계산했어요. 아유, 좀 미안하더라고요. 오늘 생각하니까 내가 초대했는데 초대받은 사람이 계산을 했으니까 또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내가 만나는 거 사드리면서 이제, 근데 만나보니 역시 이 성품이 좋으시고 영혼이 맑으신 분 같아요. 그래서 어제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달합니다. 분주하게 출발한 11월도 휴식이 있는 첫 토요일을 맞이합니다. 어제까지 여름이 아님에도 기록을 갱신하는 가을 더위로 더웠지만 오늘부터 가을비가 내린 뒤에 정상적인 가을 날씨로 쌀쌀해진다고 하지요. 아직은 먼 산은 빛고운 가을을 염주로 끼워 가슴에 새기듯 울긋불긋 어찌 저리도 이쁠까요? 가을을 노래하면서 함께 나눈 달달한 언어들을 문간에 걸어두고픈 날, 큰 감나무에 주홍빛으로 주인을 기다리는 대봉감, 익어가는 향기가 새콤달콤하게 퍼진다. 오늘도 곱게 물든 가을날에 추억들을 녹여 행복한 하루, 편안한 하루가 되십시오.
내 마음아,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은 네 눈에 떠나게 하지 말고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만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프랑스의 철학자 르네 자르는 인간의 모든 욕망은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타락한 인간의 마음 안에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욕망하는 죄의 본성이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의 사건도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며 폭력과 질투가 일어났습니다. 르네 지라는 십계명의 말씀들로 인간의 행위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욕망을 다스리라는 계명이라고 정의합니다. 모든 인간은 욕망하는 존재로 살고 있습니다. 이런 인간의 욕망을 잠재우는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침묵 훈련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자신 안에 있는 욕망을 발견하고 다스릴 때 더욱 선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욕망을 잠재울 때 비로소 일상의 의미가 새로워지고 작은 일에도 감사와 경외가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독교의 영성은 내 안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욕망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오늘 내 안의 결핍의 문제를 채우려고 노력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까? 어떤 경우에도 어떤 환난과 고난이 오더라도 감사하며 살면은 내 육신과 영혼이 맑아지고 건강해집니다. 오늘도 토요일 주일을 맞이하면서 오늘도 행복하시고 화이팅하시고, 예, 사랑합니다.